오늘은 7월 3일 월요일, 음력으로는 5월 16일 임술이니까요. 개날입니다. 하얀 그 눈밭을 뛰어다니는 검은 흑구의 날입니다. 오행상 그 임술은 천간과 지지에서 그 토국수, 즉 물과 흙이 오는 상극의 형국입니다. 임술의 기운은 한번 그 뜻한 바를 기어이 자기 주도권을 갖고 성취를 해내고 마는 고집스러운 기운입니다. 타고난 직감과 영감으로 주위 사람을 그 자신의 그 의지대로 또 설득을 시켜서 크게 그 일을 이루어내는 그런 기운입니다. 수완이 있고 또 추진력이 있고 돈을 모을 줄 아는 그 힘이 있는 기운입니다. 오행상 이런 그 토국수의 그 상극 관계에서는 천간의 그 임수처럼 물이 그 하늘로 증발이 돼서 다시 그 땅에 물이 되어서 그 내려오는 그 일련의 그 과정은 결국 지지의 그 술이 갖는 그 암시처럼 땅에도 그 삼라만상의 그 이로움을 주는 그 기운으로 작용함을 함께 의미합니다. 천간과 지지가 모두 이렇게 그 양기운으로 둘러싸인 이런 환경에서는 활동적인 그 동선에서 또 돈복이 비례해서 또 크게 커지는 하루입니다. 오행 환경이 양기운으로 이렇게 그 편중이 된 날에 요일에서는 그 월요일이 옴으로써 한 차원 그 격이 다른 음과 그 양의 조절과 또 균형의 날이 구축된 걸 의미합니다. 달은 그 매우 높은 그 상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월요일은 그 달의 요일입니다. 재물운의 그 기운을 집 앞 가득 그 비추는 것도 달의 힘입니다. 달은 그 생명력이 전형입니다. 인자하고 그 포용력이 있고 한없이 그 품듯이 재물운을 충전시켜 줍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날 그 마음속으로 시간이 났을 때 그 두 번 이렇게 해주시면 특히 좋은데요. 재성집문이라고 두 번 해주시면 됩니다. 마음속으로만요. 음양의 그 구비 속에 또 집 앞에 힘차게 그 재물운의 빛을 가득 또 쌓이게 만드는, 금전운의 그 빛을 집 앞에 또 가득 비추게 만드는 그런 풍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또 이런 그 간단한 풍수적인 준비로 7월의 그 시작이면서 또 한 주의 그 시작인 월요일 날 또 산뜻하게 그 돈복 터트리는 멋진 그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